안녕하세요. 피쓰인더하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임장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장을 나서기 전에 동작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작구의 위치를 보면 한강 이남에 위치해 있으며 서쪽으로는 영등포구, 동쪽으로는 서초구, 남쪽으로는 관악구와 맞닿아 있으며 북쪽으로는 한강을 건너 용산구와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동작구의 인구수는 약 삼십칠 점 팔만 명이며 열다섯 개 행정동과 아홉 개의 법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주요 인구 이동을 보면 역시나 가장 인접한 지역인 관악구, 서초구, 영등포구와 전입 전출이 가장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향후에 인접한 세 지역에 공급이 있다면 꼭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동작구의 입지입니다. 먼저 동작구의 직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사업체 수는 약 이만 칠천여 개, 종사자 수는 약 십만 칠천여 명입니다. 주요 직장을 살펴봐도 유한양행, 카페이십사, 농심 등 몇몇 기업이 있지만 일부 지역에 몰려있고 그 숫자도 많지 않습니다. 동작구는 전형적인 베드타운의 역할을 하는 도시입니다. 이처럼 베드타운의 성향을 가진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교통입니다. 동작구를 지나는 지하철 노선으로는 일 호선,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그리고 신림선이 있습니다. 이처럼 동작구를 지나가는 지하철 노선이 굉장히 많으며 모든 노선이 다 중요한 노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도로로는 올림픽대로가 있으며 한강대교, 동작대교가 있어 위치적으로도 좋으며 교통 또한 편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군입니다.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를 보면 학업 성취도 평가 평균이 팔십오 퍼센트를 넘는 학교는 세 개가 있으며 이 중에서 유의미한 학교는 숭의여자중학교와 대방중학교 정도입니다. 주요 학원가 역시 이들 학교와 인접한 곳에 몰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작구에서 삼십 평대 단지들의 상위 열 개 단지들을 살펴보면 대장단지인 아크로 리버하임이 이십칠억까지의 실거래를 찍었으며 상위 열 개 단지 중에서 다섯 개 단지가 모두 흑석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단연 동작구에서는 흑석동이 가장 선호되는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흑석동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흑석 뉴타운입니다. 현재 주요 재개발 지역으로는 흑석 일, 이, 구, 십일 구역이 있으며 이 중에서 일 구역, 십일 구역, 구 구역의 진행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동작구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흑석동 임장 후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흑석동 임장 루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흑석역을 시작으로 총 거리는 오 점 칠육 킬로미터이며 도보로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럼 이제 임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흑석역에 내리면 가장 먼저 보이는 단지가 아크로 리버하임 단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십구 년 입주한 동작구의 대장 단지로 천칠십삼 세대 단지입니다. 연식, 브랜드, 초역세권 단지라는 메리트뿐만 아니라 한강뷰가 나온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내부를 살펴보면 단지의 관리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센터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크로 리버하임 또한 재개발 단지이기 때문에 주변 상권이 구도심 상권이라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현재 오 구 기준으로 매매가는 십팔 점 오억, 전세가는 구억이며 팔사 기준으로 매매가는 이십삼억, 전세가는 십일억입니다. 다음으로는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육백오십오 세대 단지로 흑석역을 도보로 팔 분 만에 이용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상가가 하나 있어서 상권을 이용하기에는 나름 편리한 단지입니다. 단지 중앙에 공원 느낌으로 형성되어 있어 아늑한 느낌도 듭니다. 초등학교는 흑석초로 보내야 해서 길을 하나 건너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연식은 십 년이 넘어갔지만 단지 내부 자체는 쾌적하게 잘 꾸며놓은 단지입니다. 현재 전용 오 구의 경우 매매가는 십육억, 팔사 기준으로는 매매가는 십칠억 오천, 전세가는 팔억 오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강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팔백육십삼 세대 단지로 언덕을 따라서 단지가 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위로 올라갈수록 오르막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흑석역까지는 도보로 십사 분 정도가 소요되며 한강 푸르지오 주변으로 구 구역, 십일 구역이 각각 천오백 세대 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 오 구 기준 매매가는 십오억에 올라와 있으며 팔사 기준으로는 매매가 십오억, 전세가는 칠억 오천만 원의 호가를 형성 중입니다. 한강 푸르지오 맞은편에는 흑석자이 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흑석자이 무순위 집중부로도 유명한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천칠백칠십이 세대 단지이며 흑석역까지 도보로는 십육 분 정도가 걸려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다소 힘들어 보입니다. 역시나 최신축 단지이며 자이 브랜드이기 때문에 단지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조경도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아직 주변 상권이 잘 형성되지 않았으며 흑석역에서 단지 정문으로 가는 길에 오르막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용 오 구 기준으로 매매가는 십사억 오천, 전세가는 칠억 팔천만 원이며 팔사 기준으로 매매가 십칠억 오천, 전세가는 구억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흑석자이의 맞은편에 있는 단지는 흑석 센트레빌 이 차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구백육십삼 세대 단지입니다. 은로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로 흑석역까지는 도보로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단지 자체가 큼직하고 동간 간격도 널찍한 단지입니다. 연식도 괜찮고 나름 관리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전용 오 구 기준 매매가는 십사억 오천이며 팔사 기준으로 매매가는 십오억, 전세가는 팔억 이천입니다.
흑석동 마지막 단지는 롯데캐슬 에듀포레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오백사십오 세대 단지입니다. 센트레빌 이 차와 함께 은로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단지 자체가 크지는 않지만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동들이 깔끔하게 잘 형성되어 있으며 굉장히 조용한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뒤로는 중앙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흑석역까지는 도보로 십 분 정도가 소요되어 역과도 가깝고 초등학교를 보내기에도 좋은 단지입니다. 전용 오 구 기준 매매가는 십오억, 전세가는 팔억이며 팔사 기준으로 매매가는 십팔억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동작구 흑석동 단지 및 지역 분위기를 살펴봤는데요. 영상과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임장을 하고 두 발로 걸어보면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꼭 직접 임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